복음 이십 장 십일 절로 십팔 절 말씀, 신약성경 백팔십삼 쪽입니다. 우리 김미희 권사님 가정에서 함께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 어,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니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신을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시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라.
<clears throat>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서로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또 따라합시다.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예수님. 제자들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슬퍼하며 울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부활하시는 거죠. 부활하셔서 슬픔을 기쁨으로 다 바꿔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안식 후 첫날 막달라 마리아 아침에 일찍이 무덤 찾아갑니다. 그런데 무덤이 텅 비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보고 슬퍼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자, 오늘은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사람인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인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 절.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예수님 만나기 전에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일곱 귀신이 들렸어요. 그러니 하나가 들려도 그렇게 힘들 텐데 일곱 귀신이 들렸으니까 얼마나 고통당했겠습니까? 성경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돼서 딱 기록되고 그 다음에 기록이 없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고침받은 은혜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간 사람입니다. 자, 또 막달라 마리아는 고침받고 예수님을 섬긴 여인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 절 삼 절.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주변에는 남자 제자들만 아니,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여인들이 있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가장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이 뭡니까? 예수님을 섬기는 데 가장 헌신적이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하고 감사해서 자기의 소유를 다 바치면서 예수님을 섬긴 사람이다. 자, 또 막달라 마리아는 끝까지 십자가 곁에 선 여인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요한 외에 다른 제자는 다 남자들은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십자가 곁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이모, 글로바 아내 마리아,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 이 여자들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는 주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해서 십자가 앞에까지 끝까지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가장 먼저 무덤을 찾아온 여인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막달라 마리아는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예, 새벽이 오자마자, 예, 새벽이 아직 밝기도 전에 일찍이 향품을 준비해서 무덤을 찾아갑니다. 다른 사람은 두려워하고 있을 때 마리아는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하여서 아침 일찍이 새벽 해가 뜨기도 전에 무덤을 찾아가는 그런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더라. 자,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자 슬퍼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막달라 마리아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첫째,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잃고 슬픔의 눈물을 흘립니다. 십일 절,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자, 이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요한복음 또 이십 절 전반에 보면은, 이십 장 전반에 보면은 오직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기사만 딱 요한이 기록해 놨어요. 성경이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한 막달라 마리아의 기사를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이 막달라 마리아라 하는 여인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막달라 마리아의 고향은 갈릴리 디베라 북쪽에 있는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막달라가 처음 예수께 향유를 부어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예수님 장사할 때는 아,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께 기름 붓습니다. 근데 처음 기름 붓고 눈물로 닦은 여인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그녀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병고침을 받고 십자가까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칠 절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기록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장례에만 잠깐 나옵니다. 이 기록은 그녀가 고침받은 후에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랐다는 거죠. 심지어 제자들 다 도망쳐버립니다. 그런데 그녀는 예수님 곁에서 끝까지 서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도들은 어떤 자가 되어야 됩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항상 십자가 앞에 머물러야 한다. 여러분, 날마다 주님 앞에 머무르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음을 슬퍼합니다. 일 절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마리아가 안식 후 첫날이 되어서 아직 어둡습니다. 해가 안 떴어요. 그런데 예수님 무덤을 찾아갑니다. 자, 그녀는 무덤을 찾아가면서 이 무덤 문을 누가 열어줄까 마음속에 염려하면서 무덤을 찾아가요. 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간 것은 주님의 은혜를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 절 악귀를 쫓아내신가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이 막달라 마리아는 귀신이 들렸는데 일곱이나 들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깨끗하게 고쳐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날마다 귀신에게 고통당하고 괴로움당했는데 귀신이 떠나가니까 정신이 맑아지고 온전해져. 자, 그래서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닙니다. 자, 오늘 예수님 십자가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그래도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에 대한 감사, 주님에 대한 사랑, 이 마음이 예수님 앞에 떠나가지 않는 거예요. 자, 성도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하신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주님 나를 위해 죽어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부활의 은혜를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막달라 마리아는 천사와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십이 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합니다. 십삼 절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막달라 마리아가 새벽에 무덤에 찾아왔는데 놀랍게도 이미 무덤 문이 옮겨진 거예요.
그녀가 무덤 밖에서 울다가 안을 들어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있는 겁니다. 천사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어찌 우느냐 말합니다. 십삼 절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천사의 말은 예수님 부활하는데 왜 슬퍼하며 우느냐 이런 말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천사를 보내서 무덤 문을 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에 매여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다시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말씀을 듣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슬픈 일, 괴로운 일, 속상한 일, 무너진 일, 무덤같이 덮여진 일, 그럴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사를 보내서 또 말씀을 주셔서 내 속에 새 힘을 주시고 깨트려진 무너진 마음을 일으켜 세우시고 다쳤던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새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의 몸을 보입니다. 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막달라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그녀에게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동산지기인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마리아야 하니까 마리아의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십육 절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예수님이 다정하게 마리아야 하고 부르니까 마리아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인 줄 알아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님을 사랑해서 찾아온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만나주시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갈 길을 몰라 방황할 때 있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방황하고 괴로울 때 주님께서는 교회를 찾아 나오면은 말씀을 주셔서 새 힘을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 부활이, 예수님의 그 생명이 내게 힘을 주고 능력을 주니까 그 주님 꼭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합니다. 십육 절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자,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보고 기뻐합니다.
십팔 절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예수님 해가 뜨기 전에 일찍이 무덤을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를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도 누구보다도 자기를 사랑하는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부활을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여주시고 슬픔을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주님 사랑하십니까? 주님 사랑하면은 주님도 나를 찾아주시고 만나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눈물도 닦아주시고 나의 큰 은혜를 채워주시는 그 주님 만나고 기뻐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합니다. 십팔 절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앞으로 될 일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은 막달라 마리아 기사에서 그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리아에게 앞으로 될 일을 말씀합니다. 예수님 자기 백성에게 소망의 말씀을 듣게 해주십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일 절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예수님이 소망 없는 자에게 위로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내 인생이 괴로울 때, 고통스러울 때 우는 자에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위로하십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속에 답답한 것, 막힌 것, 속상한 것, 울게 하는 것, 괴롭게 하는 것, 고통스럽게 하는 것, 그거 다 풀어주시고 기뻐하고 웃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믿고 기뻐합니다. 십팔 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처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알아보지 못했죠. 근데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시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깨닫게 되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눈으로 보고 말씀을 듣고 믿고 기쁨이 회복되었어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믿음을 담대하게 해주십니다. 에베소 삼 장 십이 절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믿음을 담대함을 주셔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이 담대함으로, 우리 성도는 믿음이 담대함으로 오늘 이 세상도 이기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며 기뻐합니다. 십팔 절 이르니라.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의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리라고 하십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즉시 제자들에게 쫓아가서 예수님 부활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녀가 벅찬 기쁨, 감격으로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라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인생에 예수님이 부재하면 두려움, 방황, 슬픔뿐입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속에 소망이, 기쁨이 막 충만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녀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제자들을 찾아가서 담대하게 부활을 증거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을 담대하게 증거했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에 나가서 영생의 기쁨, 영생의 소망을 증거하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일찍이 무덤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은 울며 찾아온 마리아에게 부활의 소망, 기쁨을 안겨주십니다. 혹시 인생이 슬픈 일이 있을 때, 눈물 나는 일이 있을 때, 그때 주님을 찾고 부르십시오. 그러면 주께서 나를 만나주시고 하늘의 기쁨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신 거 감사하고, 막달라 마리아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그 소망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들 주님 뜻대로 슬픔을 기쁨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